아, 안 됐어. 아, 솔직히 말해서 약간 애매해졌어. 케미가 없어? 아니, 애매해졌어. 어, 약간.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? 확 끌리는 게 없어, 왜일까? 난 처음에 되게 내가 원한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그 장난치는 코드가 조금 안 맞을 때 있는 느낌? 그리고 아, 내 생각에는 이거는 그냥 약간 핑계인 것 같고 뭔가 이성적으로 확 안 끌리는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이런 것 같아.
그래.
그럴 수 있어요.
그러니까 사실.
맞아, 이성적으로 끌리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런 포인트가 없었던 거지.
맞아. 어. 맞아. 음.
사실은 그치.
끌리면 어쩔 수가 없지.
그것 때문에 좀 다른 사람을 알아보고 싶은 생각도 있어.
오늘.
아.
아.
누굴까?